어디가?
슈퍼오디가 이제는 우리나라 거하고 저기 점용시키고 옛날 그 저기라서 오디가 크죠. 당류에 일단은 당류에 좋다고 그래가지고 당류로 계시는 분들이 많이 찾고요. 그리고 이제는 제 철에 저기 뭐야 딱 보름 정도예요. 이 기간이 따는 기간이. 그러니까 그 철 되면 또 저기 항상 오시던 분들이 여기서 직접 따가시고, 그리고 이제는 따는 양만큼 이제 저울에 달아가지고 키로에 10,000원씩 이제 저기 손님들한테 이렇게 저기 하고 체험하면서 이렇게 잡수시면서 또 뭐 이렇게 여행 겸 하면서 오시는 거예요. 가족적인 분위기 크지도 않고 저희 오디 농장은 자그마한 해가지고 그래서 항상 오시는 분들만 이렇게 찾아주시고, 그리고 이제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산 밑에니까 그래서 공해도 안 좋고 너무 안 좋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나마 그래도 우리는 산속 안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조그맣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그거에 저기 뭐야 만족하고 즐겁게 재미삼아 손님들 받고 있어요. 1년에 한 보름 정도 한 철에. 저희가 좋은 거는 이제 공해도 너무 안 좋고, 그리고 여기 오디는 아시다시피 소독하고는 절대 소독하는 게 아니니까, 예, 좀 저기 하신 분들은 저게 손수 따는데도 하나하나씩 따는데도 씻어 잡수시는 분들이 공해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그거야 이제는 손님들마다 다 저기 하니까 근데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따면은 이슬이 일단 이슬을 저기에서 한번 씻어내줘요. 전날 그 저기 뭐야 미세먼지 앉은 거가. 그러면은 그 이제 저기 이슬이 말릴만 할 때 제가 이제는 수확하는 거예요. 따자마자 급냉으로다가 40도로 급냉으로다가 저기 저온저장고로 가요. 아니면은 금방 저 물이 생기니까. 그래서 직접 생물을 먹으려면 직접 그래서 오셔서 잡수시라고 하는 바람에 체험이라는 걸 하게 됐어요. 원래 체험을 안 했는데 저기 보셔야지 또 믿으실 것 같고 그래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오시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원해서 이제 체험을 하게 된 거예요.